자, 이천이십 년 이 학기 중간고사 반송고 이 학년 수학 이 해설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일 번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을 때 f 영. 그러면 우리는 f x를 먼저 찾아봐야 되겠죠. 곱함수의 미분이니까 앞에 거 미분 이엑스, 뒤에 거 그대로 이엑스 마이너스 삼. 자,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x제곱 더하기 일에 뒤에 거 미분하면 곱하기 이. 자, 그럼 여기서 f 영 찾아봅시다. 영 넣으니까 여기 영 곱하면 쭉 영이니까 상관없고 뒤에 일 곱하기 이. 그래서 얼마다? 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죠. 자, 다음으로 이 번. 방정식이 열린 구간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는, 자, 이건 사이값 정리 써야 되는데 얘를 우리가 뭐라고 하자? 에프엑스라고 하자. 에프엑스라고 하고, 그러면 f의 마이너스 일과 곱하기 f의 일의 곱이 무슨, 뭐보다 작으면 영보다 작으면 이거 이면 뭐에 의해서 사이값 음, 정리에 의해 어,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겠죠. 자, 그러면 f의 마이너스 일 집어넣, 집어, 집어넣어 봅시다. 아이고, 말이 안 나오네요. 일 마이너스 삼 더하기 a와 일 집어넣었더니 일 더하기 삼 더하기 a가 되겠죠. 그쵸? 얘가 영보다 작다. 근데 이거 전개를 해봐도 되지만 어, 이차항에서 양수라는 거 알고 있고, 그럼 영 되는 거 두 개가 나오지. 바로 얼마야? 마이너스 사와 이가 나오네요. 그쵸? 요게 a다 라고 이제 이렇게 될 거고, 그리고 여기서 정수 a는 뭐가 나오니? 정수 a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다 해서 몇 개가 만들어지죠? 음, 다섯 개가 만들어진다 라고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삼 번 한번 가보도록 하죠. 어, 함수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는데, 자, 또로록 주어져 있죠. 그치? f'의 일은 백사십이래. 자, 그러면 f'의 x를 먼저 찾아보자. f'x는 일 더하기 이의 제곱에 x 더하기 삼의 제곱에 x의 제곱 더하기 쭉쭉쭉 더하기 n제곱에 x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f'의 일이라는 거는 일 더하기 이 제곱 더하기 삼 제곱 더하기 쭉쭉쭉 더하기 n제곱이 되겠지. 그럼 얘는 바로 뭐야? 시그마 k가 어디서부터 일부터 n까지 k제곱이 될 거고요. 얘를 정리해보면 육분의 n의 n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이엔 플러스 일의 곱이다. 자, 근데 얘가 백사십이래. 그럼 봐봐. n과 n 플러스 일과 자, 바로 이엔 플러스 일의 곱이 바로 백사십 곱하기 육 이렇게 되는데, 자, 얘는 앞에 연속된 두 자연수의 곱이고 얘는 어, 이거 두 개 더한 거죠. <clears throat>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육이라는 숫자 있네. 그럼 얘 육이라고 하면 얘가 칠이 될 거고, 그러면 곱해서 백사십이 되려면 여기 이십인데 이 조건에 맞지가 않아.
그러면 한번 가보자. 얘가 칠 곱하기 이십으로 표현이 되겠지. 오케이. 그러면 이번에는 얘를 칠이라고 한번 해보자. 칠 곱하기 팔 하면은 여기서 어, 사 곱하기 오가 나왔을 거고요. 여기서 이 곱하기 삼이 나왔어. 이, 사, 팔 썼으니까 남은 거 써보면 삼, 오, 십오. 오케이. 해봤더니 어, 되네. 따라서 n은 얼마다? 칠이다 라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체크해 나갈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사 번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두 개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해서 두 개 더한 거 주어져 있고 뺀 거 주어져 있네요. 그쵸? 영에서 연속이라 그랬을 때 어, 지엑스가, 지엑스의 우극한과 지엑스의 좌극한을 뺐더니 마이너스 이라고 그랬어요. 에프 영. 오케이, 그럼 한번 가봅시다. 여기서 정리해 볼 수 있는 건 우리가 limit x가 어디로 가자? 영으로 가자. 좌극한 영보다 작은 거죠. 요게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될 거야. 그쵸? 우변도 극한을 보내봤더니 얼마? 이. 자, 여기 우극한 limit x가 어디로 간다? 영으로 간다. 플러스 우극한. 자, 여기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자, 우변도 극한 보내봤더니 마이너스 십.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에프엑스가 x는 영에서 뭐다? 연속이다 라고 그랬으니까 얘네들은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쟤네는 다 그냥 에프 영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더하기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영으로 갈 때 좌극한의 지엑스. 얘가 이고 더하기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영으로 갈 때, 아, 더하기가 아니라 빼기군요. 음. 자, 빼기 음. 우극한의 지엑스 얘가 얼마다? 마이너스 십이다 라고 나올 거야. 그럼 얘네 두 개를 우리가 뭐 하면 좋을까? 음, 더해보자 라는 거죠. 두 배의 f의 제로는, 아, f의 제로가 될 거고, 요거 더하기 요거가 될 텐데, 자, 여기서 잘 봐야 돼. 얘는 좌극한에서 우극한을 뺀 거죠. 근데 얘는 우극한에서 좌극한을 뺀 게 마이너스 이야. 그럼 부호가 반대가 돼야 되겠죠? 음, 그래서 플러스 이가 될 거고요. 는 얼마야? 마이너스 팔이다 라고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쵸? 네. 자, 그럼 요거 이항시켜 보니까 마이너스 십이라는 게 나올 거고, 그러면 f의 제로는 얼마? 마이너스 오다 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오 번 문제를 볼 텐데, 자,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무한대로 가는 극한과 일로 가는 극한이 주어져 있을 때 에프투의 값은 하고 물어봤어요. 그쵸? 네. 자, 우선은 여기서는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게 뭐야? 차수를 비교해야 되잖아. 그치? 자, 분자 분모의 차수가 똑같아야 돼. 그래야 삼이야. 그쵸? 음. 그래서 에프엑스는 바로 삼 엑스의 제곱에 플러스 디디디디디. 자, 요 극한에서 찾을 수 있는 건 어, 분모가 영이네요. 음, 근데 분자 뭔지 모르겠지만 이로 수렴을 했어. 이로 수렴을 했다고. 그쵸? 이로 수렴을 했으니까 분모가 영일 때 분자도 영이어야 돼. 즉 f의 일은 영이다 라는 게 만들어져요. 그쵸? 네.
에프의 일은 영이다. 그러면 얘와 얘를 가지고 정리를 해보면 에프엑스다 라는 거는 세 배 엑스 마이너스 일과 x 더하기 a의 곱이에요 라고 이제 이렇게 표현이 될 거 아니야. 그쵸? 네. 그럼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극한을 마저 정리해 봐야 돼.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일로 갈 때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과 x 더하기 일 분모 인수분해가 되고요. 분자는 세 배 엑스 마이너스 일과 x 더하기 a의 곱이겠구나. 얘가 얼마다? 이다. 인수분해 약분. 그치? 일로 가는 극한이니까 이분의 삼의 일 더하기 a가 되고 얘가 이가 되고요. 그쵸? 그럼 일 더하기 a는 얼마야? 삼분의 사가 될 거고, 그럼 여기서 a 값은 얼마 나와요? 음, 삼분의 일이 나오겠구나 라는 거죠. 그럼 a 값 자리에다가 여기에다가 우리가 얼마를 넣을 거야? 삼분의 일을 넣을 거라고. 그치? 자, 그러면 따라서 우리가 f의 이를 찾는 거니까 삼 곱하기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삼분의 일. 그쵸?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겠지? 음. 그러면 얘는 삼 곱하기 삼분의 얼마? 칠이 되고 약분 되니까 얼마가 돼요? 아, 칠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이제 육 번 문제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림과 같이 직선에 접하고 직선에 접하고 중심의 좌표가 a, a-a분의 일인 원 씨가 있고요. 원과 c 사이의 거리의 무슨 값? 최대값을 d라 그랬네. 음. 자, 요 d라는 걸 먼저 찾아보자. d라는 거는 여기 그림에도 살짝 그려져 있지만, 자, 요렇게 중심을 지나면서 요렇게 일직선으로 긋는 경우를 뜻하죠. 그쵸? 자, 그럼 원점과 C 사이의 거리에다가 반지름을 더한 게 우리가 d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d라는 거는 음, d라는 거는 루트 원점과 C 사이의 거리니까 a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a분의 일의 제곱이다 라고 될 거고, 더하기 반지름을 찾으면 되는데, 여기서 반지름은 어떻게 찾느냐? 이 반지름은 중심과 직선이 접한다 그래, 아유, 원과 직선이 접한다 그랬으니까 원의 중심과 접점까지 하면 몇 도? 구십 도. 얘가 반지름의 길이다 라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쓸 거기 때문에 x 마이너스 y는 영이다 라고 놓고, 자, 바로 반지름을 찾아오면 루트 얼마? 이분의, 자, 점 대입할 거죠. a 마이너스 a분의 일 더하기 a, 아, a 마이너스 a구나. 음. a의 더하기 a분의 일, 요게 절대값이라고 표현이 될 거야. 그럼 요거는 이제 어떻게 돼? 없어지겠지. 자, 근데 우리가 a분의 d의 극한값이야. a분의 d니까 양변에 a분의 일을 곱해버리면 되겠죠. 여기도 a분의 일을 곱해버릴 거고요. 그치? 자, 그 다음에 limit a가 뭘로 가요? 무한대로 가는 극한을 찾을 거예요. limit a가 무한대로 가는 극한을 찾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얘를 정리해 볼게요. limit a가 무한대로 가는 극한을 찾을 때, 그치? 자, a분의 일이 루트 안에 들어가면 제곱이 될 거기 때문에 루트 음, 일 더하기 얘도 전개해서 계산해보면 일 마이너스 a제곱분의 이 더하기 a의 사승분의 일 이렇게 될 거고, 더하기 얘는 이제 뭐가 되죠? 음, a분의 일, 어, a제곱분의 일 곱하기 루트 이분의 일이라고 해도 상관이 없겠네. 왜? 무한대로 가는 거기 때문에 얘는 얘는 뭐죠? 양수잖아요. 그래서 그대로 나올 거고 곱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무한대로 가면 얘네들은 다 얼마로 가죠? 영으로 가는 극한이 극한값을 갖게 되겠죠. 그쵸? 그러면 얘는 뭐가 남아요? 루트 이 더하기 영 이렇게 되니까 아, 루트 이라는 극한값을 갖겠다라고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칠 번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다항함수 에프엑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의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에프엑스래요. 자, 이거를 딱 보는 순간 이거 무슨 함수야? 아, 우리 기함수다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f의 일은 일, f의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다항함수니까 우리가 연속이잖아요. 연속이고 미분도 가능해요. 그쵸? 네. 모든 범위에 대해서. 그럼 우선은 기역, 기역 에프 영이 영이다 라는 거 찾으려면 여기에다 x자리 영 넣으면 되죠. 그래서 f의 영은 마이너스 f의 영이 될 거고, 얘를 정리해보면 이 f의 영은 영이 되기 때문에, 그치? f의 영은 얼마다? 영이다 라고 이제 표현이 될 거예요. 그래서 기역은 맞다 라고 표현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니은을 가기 위해서 보면 f'의 일은 일, 아, f'의 x는 일인 x가 열린 구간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라고 얘기를 해요. 자, 밑에 것도 g'x는 영인, g'x가 영인 x가 열린 구간에서 어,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이 나오죠. 니은과 디귿은 뭘 써야 돼요? 우리가 평균값 정리를 써야 돼요. 음, 평균값 정리를 써볼 텐데, 자, 우선은 여기 기함수다 라는 특징하고요. 자, 에프의 일은 일이다, 에프에이는 영이다 라는 특징 두 가지를 갖고 오면 f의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이다 하나 나올 거고, f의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라고 나올 거거든. 그쵸? 그럼 이제 니은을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걸 한번 써보자. 일 빼기 마이너스 일 평균값 정리 써보는 거죠. f의 일 빼기 f의 마이너스 일과 같은 f'의 c가 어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 안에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 라는 게 평균값 정리죠. 근데 얘를 계산해 보니까 얘는 이분의 에프 일은 얼마? 일 빼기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얘가 아 그럼 일이 되겠구나. 얘가 f'c구나. 어, 요거 만족하는 c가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그럼 니은은 맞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디귿을 한번 가보도록 하자. 디귿은 마이너스 이와 이 사이거든요. 그러면 이 빼기 마이너스 이분의 지 투 마이너스 g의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죠. 그럼 얘는 계산해 봤더니 얼마야? 사분의, 그쵸? 지 투는 에프 투 마이너스 사. 근데 에프 투가 영이란 말이죠. 그쵸? 그래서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사 빼기, 자, G 마이너스 이, F 마이너스 이가 또 영이죠. 그쵸? 음, 그럼 또 마이너스 사네. 그럼 얘는 얼마야? 영. 얘와 똑같은 접선의 기울기가 존재한다 라는 거잖아요. 근데 존재하지 않는다? 틀렸죠. 존재할 겁니다 라는 거야. 그래서 기역 니은이 정답이다 라고 이렇게 평균값 정리를 이용해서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이제 팔 번. 어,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가우스 기호가 포함되어 있는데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도록 이라 그랬어요. 그쵸? 자, 보통 가우스 기호는 뭐일 때, 정수일 때 불연속이잖아. 그쵸? 네. 그래서 우리가 확인해 볼 건 limit x가 뭘로 가죠? n으로 갈 때 플러스 우극한하고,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n으로 갈 때 마이너스 좌극한하고, f의 n하고, 그쵸? n. 요 세 가지를 비교해 볼 거예요. 자, 우극한에서 보면요. 요거는요, 정수예요. 얘는 정수예요, 정수. 그래서 n보다 조금 큰 거 집어넣어 봤더니 n이 되겠지, 그쵸? 음, 제곱 더하기 바로 ax 더하기 b, 여기도 n 이렇게 될 거고, 좌극한을 보면 n보다 조금 작은 거 집어넣을 거야. 그쵸? 그럼 여기 n이라는 거 있는데 n보다 작은 쪽에서 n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치? 조금 작은 것들을 넣을 거기 때문에 엔 마이너스 일이라는 정수가 될 거고요. 그럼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에 이게 엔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이 돼요. 그럼 얘 우극한을 따져봤더니 집어넣어 보면 n제곱에 플러스 자, an 제곱 더하기 bn 이렇게 될 거고요. 얘를 정리해보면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더하기 어 얘는 계산하기 좀 그러네. an 더하기 b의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될 거란 말이죠. 그쵸? 네. 우선은 이거 두 개가 같아야 돼요. 두 개가 같아야 되는데, 자, 에프엔도 우선은 한번 봅시다. 얘는 n제곱에 더하기 바로 an 더하기 b, 요게 n. 아, 첫 번째 거랑 똑같구나. 얘는 얘랑 같죠. 그러니까 요거 두 가지만 확인해 보면 된다고. 자, 그러면 전개해 보자. 자, a 더하기 일에 n제곱, 어, n의 제곱이 되고 더하기 bn은, 자, 얘를 전개해 보면 바로 음, 어, a 더하기 일에 자, n제곱에, 그쵸? 플러스 마이너스 이, 어, 마이너스 이엔 나오죠? 네. 그리고 더 마이너스 an 나오고요. 더하기 bn 나오고요. 그쵸? 자, 플러스 바로 뭐예요? 일 마이너스 b가 나오네요. 그럼 좌변 우변 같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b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될 거고요. 자, 일 마이너스 b는 영이 돼야 될 거야. 그쵸? 그럼 여기서 a 값은 얼마나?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고 뒤에서 b의 값은 얼마? 일 이렇게 나오겠죠.
음, 따라서 두 개 더하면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구 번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그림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래요. 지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에이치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자, 마이너스 일로 갈 때 극한값들을 찾아야 되는데 이게 합성함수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F, 어, 우선은 지엑스의 그래프부터 한번 그려보자. 얘가 위로 볼록이고 대칭축을 따져봤더니 x는 얼마야? 음, 마이너스 이의 분의 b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죠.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보면 마이너스 일, 바로 이 이렇게 될 거란 말이죠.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체크할 게 요거를 이제 세모라고 했을 때, 자, 세모가 어떻게 변하는지 가, 가, 볼 거야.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거야. 그러면 좌극한을 가든 우극한을 가든 둘 다 위로 올라가는 형태래요. 어디를 향해서? 이를 향해서. 그치? 근데 이보다 작은 쪽에서 이로 올라가는 이런 모양이기 때문에 limit 세모는 이로 가지만 이보다 작은 쪽에서 갈 거고요. 그러면 f의 세모다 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오른쪽에 까볼게요. 이거 유리, 유리함수 그래프 그려야죠. 자, x축, y축 이렇게 그려놓고, 자, 그 다음에 점근선 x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있을 거고요. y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있겠네요. 그쵸? 자, 영을 집어넣어 봤더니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요 정도 점을 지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지게 됩니다. 슉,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도 이제 우리가 여기 에이치엑스를 세모라고 했을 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세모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볼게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계속 왼쪽으로 가면요, 함수를 따라서 쭉 올라가는데 마이너스 일 요 라인을 향해서 올라가요. 그러면 limit 이 세모는 어디로 가요? 마이너스 일로 가는데 아래쪽에서 가는 거기 때문에 좌극한 f의 세모다 라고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겠죠. 그럼 얘네 두 개를 이제 더하자라는 거니까 더해보도록 하죠. 이로 갈 때 좌극한이에요. 좌극한을 봤더니 함수를 따라서 쭉 올라가서 얼마예요? 삼이다 라고 나올 거고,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 함수를 따라서 쭉 올라가다 보니 어디에 가까워져요? 이에 가까워지니까 두 개 더하면 얼마예요? 오다 라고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십 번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두 곡선의 교점 중에서 한, 어, 한 교점에서의 두 곡선의 그은 접선이 서로 수직일 때 양수의 값은 하고 물어봤어요. 그쵸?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어, 교점이니까 뭐 해야 돼? 연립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x의 제곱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칠, x의 제곱에 플러스 에이엑스다 라고 이렇게 놓고 이항을 시킬게요. 이항시키면 팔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일은 영이다 라는 방정식이 하나 만들어지겠죠. 그쵸? 네.
자, 여기에 두 근을 우리가 뭐 베타랑 감마다 라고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근데 어떤 건지 모르겠으니까 우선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베타라고 한번 해보면 우리가 교점이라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데 베타 콤마 어, 앞에 있는 곡선에다 집어넣으면 베타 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되고요. 자, 베타 콤마 뒤에 있는 곡선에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칠 베타의 제곱에 더하기 a 베타다 라고 이렇게 표현이 될 거야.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를 보면 앞에 있는 곡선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바로 이 베타다 라고 나올 거고, 뒤에 있는 거 미분해서 집어넣어 봤으니까 마이너스 십사 베타에 더하기 a다 라고 이제 표현이 되겠지. 음. 근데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기울기 곱하면 얼마가 돼야 돼? 음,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 여기까지 따라오죠? 네. 그럼 얘를 정리해 볼게요. 전개해 보면 마이너스 얼마예요? 이십팔의 베타의 제곱에 더하기 이에이 베타에 플러스 일은 영이다 라고 만들어져. 근데 이 베타라는 게 사실 여기서도 만들어지거든요. 그쵸? 여기서도 만들어져. 조금 위에서 볼게요. 팔 베타의 제곱에 마이너스 a 베타 더하기 일은 영이다 라고 만들어지죠. 그럼 둘 다 만족시키는 거 찾기 위해서 여기에서 정확하게 두 배 한번 해봅시다. 그치? 그러면 십육 베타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 에이 베타에 플러스 이는 영이다 라고 표현이 될 거고, 우리가 이 두 개씩을 연립을 할 거야. 더하면 되겠죠? 그쵸? 음, 그러면 a 베타가 사라질 거니까. 더하면은 마이너스 십이 베타의 제곱은 얼마야? 어, 마이너스 십이 베타의 제곱 플러스 삼은 영이네요. 음, 삼은 영이고, 그럼 여기서 베타의 제곱이 얼마나 나오죠? 사분의 일이 나오기 때문에 자, 베타가 얼마 나와요? 이분의 일이 나오거나 또는 베타가 얼마 나와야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온다고. 그럼 베타가 이분의 일이 나올 때 a의 값은 어디서? 여기서 찾으면 되잖아. a 값은 여기서. 그쵸? 네. 그럼 집어넣어 볼게요. 어, 팔 곱하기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a 더하기 일은 영 이렇게 되고, 그치? 약분하면 여기 이네요. 그치? 그럼 이분의 a는 얼마? 삼이 되니까 아, a는 육이다 라고 이제 표현이 될 거야. 자, 혹시 모르니까 요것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치? 음. 그럼 저걸 넣어보면 여기에 부호가 어떻게 플러스로 바뀌게 될 거고, 그러면 여기는 어, 마이너스가 되니까 아, a는 마이너스 육이다 라고 나올 텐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a가 사 루트 이보다 크다 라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요게 정답이겠죠. 그래서 일 번을 택하면 됩니다.
아이고, 네, 됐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일 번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자, 무한대로 가는 극한이 수렴했어. 얼마로? A로 수렴했다라고 그랬을 때 A 더하기 에프일은 하고 물어봤거든요. 그쵸? 네. 근데 이거 어떻게 정리해야 되지? 문제 모르겠는데 루트가 들어 있죠. 그쵸? 그리고 마이너스 에프엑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쵸? 그러면 이제 딱 맨 처음에 들은 생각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뭐 하자? 유리화하자. X에 여기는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삼 마이너스 에프엑스 여기에 전체의 제곱이다 라고 이렇게 될 거고, 유리화를 했기 때문에 여기가 루트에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삼 플러스 에프엑스다 라고 이렇게 표현이 될 거예요. 얘가 a다 라고 정리가 됩니다. 여기가 따라오셨나요? 네. 자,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얘가 수렴해야 돼. 그치? 근데 이제 차수를 비교해 봐야 되겠죠. 만약에 f가 일 차라고 한번 해보자. 그러면 일 차라고 한다면 분모가 몇 차가 돼요? 분모 일 차가 되죠. 근데 분자는 몇 차가 될까? 분자가 될 수 있는 차수는 뭐 여러 가지가 가능할 것 같아, 사실상. 그치? 네. 여러 가지가 가능할 것 같은데, 어, 일 차도 가능은 해. 그쵸? 오케이. 그럼 뭐 잠깐 냅둬보고, 만약에 f가 이 차라고 한번 해보자. 그럼 분모는 몇 차예요? 분모는 이 차가 가능하죠. 그 다음 분자는 볼게요. 분자는. 분자를 봤으니까 얘 이 차를 제곱했어요. 그럼 사 차가 되겠죠. 그럼 오 차가 된다고. 그럼 여기서부터 안 된다는 거잖아. 아, 그럼 될 수 있는 거 하나밖에 없네. 우리가 한 가지를 찾았구나. 그쵸? 네. 일 차다. 자, 그러면 이제 가보자고요. 아, 에프엑스를 우리가 뭐라고 놓자? 피엑스 더하기 큐라고 놓자. 왜? A는 있으니까. 그치? 네. 그럼 분자에다가, 자, 여기 x라는 거는 여기 일 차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뭐가 돼야 되냐면 상수가 돼야 되거든요. 그치? 어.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더하기 삼의 마이너스, 그치? p제곱의 x제곱 마이너스 이피큐의 x 마이너스 q 제곱이 얘가 상수가 될 조건을 찾을 거야. 여기까지 됐니? 음. 그럼 요 위에다 쓰면 어, 일 마이너스 p제곱, 얘 이 차의 계수인데 영이어야 되고요. 일 차의 계수 이 마이너스 이피큐 얘도 영이어야 되죠. 여기까지 따라왔나요? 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p라는 값이 될 수 있는 게 일이거나 또는 p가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만약에 p가 일이라면 q는 얼마가 되죠? 일이 되고 여기서는 q는 얼마가 돼요? 음, 여기서 q도 어, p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그쵸? 네.
여기가 따라왔죠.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얘는 안 돼. 얘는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얘가 마이너스 x 더하기 뭐, 아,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했을 때, 그쵸? 음. 그럼 분모 일 차의 계수, 일 차의 계수 계산해보면 얼마가 돼? 영이 되죠? 얘는 분모가 영이 돼버려요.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음, 얘는 될 수 없어. 그래서 지울 거야. 여기가 따라왔니? 음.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건 다 정리했는데 피큐의 값은 찾았어요. 피큐의 값은 찾았어요. 자, 그럼 피큐의 값을 집어넣어서 우리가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이거 극한값을 정리할 거예요. 그 limit x가 뭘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루트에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삼 더하기 x 더하기 일 분의 분자가 뭐가 되는 거죠? 분자. 음. 여기서 피큐 일 넣어서 요거 이제 집어넣어 보면 되죠? 집어넣어 봤더니 아, 이엑스다 라고 이렇게 나오네. 그럼 얘를 계산해 보면 얼마예요? 음, 이분의 이가 될 거고 걔가 a가 될 거야. 즉 a 값은 일이 나올 거고. 그쵸? 네. 자, 지금 에프엑스다 라는 것 자체가 x 더하기 일로 표현이 됐기 때문에 f의 일은 얼마예요? 이다 라고 나오겠죠. 음. 이해되셨나요? 네. 자, 따라서 따라서 a 더하기 f의 일은 바로 일 더하기 이기 때문에 얼마다? 삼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